새롭게 찾아올 전술 인형은 누구일까요? 어? 조각이 또 따로 됐네? 아, 이 위치가 저거네. 흑마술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위치만 이게 딱 맞으면 되는 거니까. 어. 이것도 오백인 것 같으니까 이건 그대로 하면 되겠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. 이거를 기준으로 옮겨야겠다. 어. 난 할 수 있다. 오! 오, 약, 약간, 어, 얻어 맞, 얻어, 얻어 맞았다. 얻어 맞았다. 그냥 뒷걸음질하다 그냥, 어. 좋아. 야, 근데 뭔 총이냐, 이거? <laughs> 정확한 거는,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에 나오는 총, 그러니까 스킨, 스킨이 아니라 아예 그냥 그 조각, 인형 자체의 조각이 나왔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떴습니다, 지금. 어. 보니까 이제 피케이엠과 어, 엠 이십일이라고 하는 자스타바 엠 이십일? 이라고 하는 총이라고 하네요. 예. 여기 있다. 이런 총이래. 자스타바 엠 이십일. 그리고 M, 피케이엠은 또 피케이, 피케이 쪽인가 이게? 피케이피가 아니라 이번에는 피케이엠이야? 이건 이제 머신건이고 이거는 라이플이야 이게? 그러니까 엠 이십일이 아니라 자스타바 엠 이십일이라는 게 있대. 얘는 평탄하네. 약간 얘는 약간 경찰 같은 그런 느낌이야. 복, 경찰복 같은 그런 느낌. 어쨌든 이런 게 이 이번에 어, 공개된 새 총들이라고 합니다. 아마 이제 뭐 일반 제조에 들어가겠죠? 솔직히 말하면 기관총은 좀 그 종류가 많이 없어가지고 키울 만한, 어, 기관총이 많이 늘어나면 나야 좋지. 어, 아멜리 같은 거 늘어나봤자 좀 애매모호하잖아. 피케이도 지금 못 먹었는데 피케이라도 저, 저런 거라도 한번 먹어봐야지. 피케이엠이 아니라 자스타바 엠 팔십사라고요? 아, 그래? 또 달라졌어? 개인적으로는 뭐 솔직히 좀 좋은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뭐, 뭐 화력, 화력 늘려주는 것도 좋긴 하지만은, 어, 전체적인 뭔가 이쪽은 잘 모르겠고, 어, 기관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좋은 스킬이 달린 기관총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예. 머신건들 솔직히 탄창 때문에 뭔가 이게 좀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, 어, <laughs> 준비만전, 어, <laughs> 준비만전, 준비만 땅, 어. 어쨌든 나와보면 알겠죠.